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이천십일 년 현대 에쿠스 신형 VS380 프레스티지 브이브이아이피 팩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고 보시다시피 조금 흔하지 않은 흰색 차량입니다. 일단 사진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흰색 에쿠스, 신쿠스라고 하는 차량이죠. 지디아이 엔진이 장착되었고, 이 지디아이 엔진이 장착되면서, 그러니까 십이 년형으로 되면서 많은 부분이 바뀌었죠. 이런 센터 콘솔 디자인이라든지 계기판 디자인, 그 다음에 전반적인, 어, 유저 인터페이스가 조금씩 바뀌었고, 무엇보다 차량의 출력과 연비가 좀 개선이 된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는 일단 가격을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예. 신차 가격이 여기 있네요. 일억 육백만 원짜리입니다. 대표적인 옵션으로는 전자제 에어 서스펜션이 있고, 뭐 모젠이 있고, 조향 연동 전조등이 있고 뭐 이렇네요. 아무튼 일억 육백만 원이나 하는 엄청나게 비싼 신차 가격을 자랑합니다. 일단 사진으로 특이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교적 깨끗해 보여요. 다만 이 조수석 뒷도어하고 뒤 휀다가 약간 색상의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제 생각엔 뒤 휀다, 뒤 휀다가 소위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 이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빛반사 때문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차이가 뚜렷하게 있긴 합니다. 그 외에는 이건 마제스티가 아니고 티에이 삼십일 타이어 같고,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청결해 보인다, 그죠? 일단 차가 청결하다. 특히 대형차들은 청결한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청결하다는 점이 보입니다. 네, 사고 부분은 이력상 특별한 건 없고 아무런 성능상의 특이점이 체크되어 있지 않습니다. 차는 입고된 지 대략 이 주 정도 된 차량으로 보입니다. 보험 이력은 소유자 변경 사 회, 내차 피해 이 회 팔십만 원입니다. 도장이 있겠죠? 네, 도장이 있네요. 그렇단 말은 아까 오른쪽 우측면에 그 부분이 도장이 있어 보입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범퍼치고는 싼데 이십몇만 원짜리가.
제 생각에는 단순 도장이 두 판, 좀 더 범퍼를 포함해서 두 판 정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 우측으로 말이죠. 그러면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고 저와 함께 광주로 떠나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후, 춥다. 저는 이제 광주로 출발합니다. 일단 제 차를 타고 사상까지 가서 사상에서 광주행 고속버스를 타야 되겠죠? 후, 추워. 일단 지금은 겨울에 완전 한 가운데 있습니다. 오, 기름도 얼마 없네. 그래서 지금 현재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 어, 그 부산에 사상에서 여섯 시 삼, 여섯 시 이십 분에 출발하는 버스가 있습니다. 그 버스를 탈 계획입니다. 아, 차는 터미널 인근에 주차할 생각이고, 만약에 차가 구매 상태가 돼서 구매를 한다면 대구로 가져다 드릴 생각입니다. 대구로 가져다 드리고 나중에 대구에서 기차 타고 복귀해야죠. 그러면 또 차 가지고 복귀하면 되고, 차를 구매하지 않더라도 다시 또 터미널로 와야 되니까 그렇게 또 와야 될 것이고요. 그러면 와, 오늘 마이너스 육 도네요. 영하 육 도입니다. 와, 오늘 또 만만치 않은 하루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부산으로 출발하시겠습니다. 네, 이른 시간이라 차가 없네요. 근데 전조등 한쪽이, 전조등 한쪽이 나갔습니다. 왼쪽 전조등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출장 갔다 와서 이 전조등빨 바꿔야 되겠네. 네, 터미널 인근에 도-, 도착했습니다. 일단 안전한 곳에 주차를 했고, 와, 굉장히 춥다. 지금 마이너스 육 도인데, 이야, 부산이 이 정도면 어우, 이쪽 지방은 진짜 춥겠네요. 일단 오늘은 좀 옷을 따뜻하게 입었는데, 버스 지금 시간이 보자, 다섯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 터미널까지 가면 대략 여섯 시 될 것 같고, 조금 기다렸다가 몸 좀 녹이고 출발하면 되겠네요. 표 끊고. 네, 여기가 합천돼지국밥이라고 하는 그 사상터미널 맞은편의 집이거든요. 여기가 부산에서 거의 한 다섯 번째 손가락 안에 뭐 순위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이 층에 보면 주차장도 있고 이십사 시간 하는데 맛있어요. 제가 국밥을 좋아하니까 또 부산에, 부산 사람이니까 국밥 많이 먹어보는데 맛있습니다. 저기 추천드릴 만합니다. 저기 보이는 저기가 사상터미널입니다. 어우, 추워. 네, 사상터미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대략 여섯 시 정도 됐고요. 아직 그래서 사람이 많지는 않네요. 네, 광주 가는 플랫폼 번호는 저 반대편에 있습니다. 광주는. 아유, 추워. 저기서 타자. 아, 지갑을 안 두고 와서 다시 차에 왔다가 갑니다. 커피를 사려고 보니까 지갑이 없어서. 아, 차 시간 십 분도 안 남아서 뛰어야 됩니다. 아, 네, 팔 분 남았네요. 아, 아, 진짜. 휴. 아, 아무리 바빠도 커피는 사야죠. 아. 이야, 진짜 버스 터미널에 사람이 없습니다. 일단은 저는 길 건너편에 매월 이십육 버스를 타러 가겠습니다. 자주 오다 보니까 버스 번호도 외웠네요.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 버스를 타고 가면 됩니다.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살짝 넘은 시간입니다. 네, 여기 심심찮게 한 번씩 오는 곳입니다. 어, 차고지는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저쪽에 있습니다. 여기 예전에 볼보 엑스씨 구십, 그 다음에 뭐 아슬란, 그랜저 아이지, 벨로스터 이런 차들 저기 보러 왔었죠. 음, 개인적으로는 여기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안 좋은 기억은 별로 없어요. 보통 지방이 좀 전반적으로 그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뭐랄까, 정말 도를 넘어서는 그런 영업을 하는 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야, 근데 좀 멀긴 멀다. 아, 제가 지금 세 시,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 출발해서 왔거든요. 그러니까요. 지금, 그러니까 벌써 이렇게 오지 않으면 첫차 타고 왔는데 여섯 시 이십 분 차. 첫차 타고 이렇게 서둘러 움직이지 않으면 점심시간에 도착합니다. 그러면 하루가 다 가죠. 아, 지방을 다니는 일이 이렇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아, 이쪽 응달져서 춥다. 르노 마스터입니다. 십삼 인승 버스네. 제가 기회가 되면 사고 싶은 차인데, 이야, 웅장하네, 웅장해. 거의 신차급 같은데 왠지 렌트카에서 나온 차 같네요. 하, 여기 차도 보니까 익숙해져가지고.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일단 외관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가 도장이, 여기 다 도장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전반적으로 도장이 들어간 것 같은데 차가. 아하. 그리고 여기 도어가 색이 다릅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확실히 좀 색이 다른 부분이 있고 전반적으로 칠이 좀 많이 보면 여기 도장, 여기 도장의 흔적이 있습니다. 지금 도장이 흐른, 여기 흐른 자국이 있고요. 트렁크는 도장이 있습니다. 탈착은 아닌데 단순 도장이 있습니다. 칠이 흘러온 흔적이 있고요. 내측은 아닌데 외, 외측 도장이 있고 칠이 흘러 있습니다. 유리는 자기 거로 보이고 트렁크는 침수나 누수의 흔적이 없습니다. 실란트 다 거고요. 그리고 펜더 쪽에도 도장이 있는 것 같은데 안쪽으로 판금의 흔적이나 침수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음, 트렁크는 습기나 사용감은 많이 없는 편입니다. 생각보다 트렁크는 그냥 많이 안 썼다라는 게 보이고 이런 데도 그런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삼 밀리미터, 즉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남았고요. 타이어는 십구 년 사십삼 주 금호 티에이 삼십일 타이어입니다. 원래 에쿠스가 뒷타이어가 좀 잘 닳아요. 타이어입니다. 타이어는 특별히 편마모가 관찰되지는 않습니다. 타이어 패드는 역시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남았습니다. 네, 트렁크, 우측 뒤 휀다, 앞 휀다, 좌측 앞 휀다, 그리고 운전석 뒤 휀다는 부분 판금 일부 재도장이 있습니다. 한쪽까지 판금 수리를 크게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하, 전반적으로 이렇게 칠이 있네요. 예상 밖이네. 네, 일단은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이유는 음, 가격을 고려했을 때 외판 조성 판수가 너무 많아요. 저런 부분은 물론 나중에 팔 때 저런 거 확인 안 하는 분도 계시니까 팔 때 이상이 없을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사람 만나면 저거는 많이 감가사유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더 좋은, 더 좋은 대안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또 열심히 부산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가는 길은 오는 길에 역순입니다. 저기서 버스를 타고 유스퀘어 터미널까지 가면 되겠고, 지금 추운 듯 하면서 안 춥고 그러네요. 날씨가 이제 해가 중천에 떠서 그런지. 아, 아까 아침에 막 뛰었더니 다리가 아파 죽겠어요. 너무 무리했는가 보다. 추운데 지갑 안 들고 와서, 아, 참 바보도 이런 바보가 없죠. 저는 이제 제 차를 찾아서 이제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오늘 에쿠스는 아우, 그나저나 버스 안에 히터를 얼마나 히터를 얼마나 빡세게 틀어주는지 너무 힘들었습니다. 사실 히터 탈, 아, 버스 탈 때마다 하, 히터를 너무 세게 틀어주니까 아, 너무 건조하고 덥고 하, 그게 너무 힘들어요. 버스 탈 때마다 다른 것보다. 오늘 예, 광주는 일단 잘 다녀왔고요. 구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구매를 하지 않은 이유는 음, 단순하게 말씀드려서 차가 나쁘진 않았습니다. 차는 괜찮았습니다. 다만 가격 대비 구매 가치가 떨어지지 않은가. 왜냐하면 수리의 범위가 너무 넓습니다. 저 차 같은 경우는 일단 도장이 네 판 이상 들어가 있고 총 다섯 판이 포인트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 판금도 있고요. 그리고 천정에 미세하게 그 먼지, 클리어 코트 밑에 먼지가 스며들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이 순정 출고 도장 같았어요. 근데 하, 참 에쿠스라고 하는, 따지고 보면 현대 기함이었던 세단인데 좀 그 도장 퀄리티가 조금 아쉬웠다는 점. 반대로 나 그 저기 아, 요즘 사고가 났나? 예, 어, 사고 났나 보네. 아이고야, 저 구급차 와서 또 모시고 가고 사람 안 다치셨나? 아유, 저기 제법 세게 박았나 보네요. 와, 하여튼 여기가 신호등이 없는 곳이라 많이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한 분 계신 분은 보행자인가? 아휴, 네, 아유, 아무튼 사람이 다치는 일은 없어야죠. 저 차가 과연 천팔백만 원을 주고 나라면, 그러니까 차는 좋았어요. 그 도장된 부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비교적 저기 도장 상태가 좋았습니다. 재도장된 부분이 말입니다. 도색도 이색이 없게 잘 맞춰놨고, 이색이 뭐 물론 완전히 없지는 않았지만, 그런데 이제 가격 대비 가치입니다. 나머지 실내도 깨끗한 편이었고 powertrain도 괜찮았습니다. 근데 가격 대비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 부분에 저는 반대 의견을 드렸습니다. 저 차는 천육백만 원대라면 용인할 수 있는 수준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잘 없는 흰색이었고, 근데 그 흰색이라고 하는 그 이점이, 그 메리트가 지불해야 될 대가가 너무 큰 메리트이기 때문에 가격 대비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했고, 오늘의 광주 출장 오기는 아휴, 왜 이렇게 신호위반을 해. 이렇게 정리를 하고, 저는 어, 오늘 버스만 보자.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여섯 시 이십 분 버스 타고 거기서 열두 시 삼십 분 버스 타고 지금 복귀했으니까 현재 시간 사, 세 시 삼십오 분이거든요. 아우, 버스 징글징글하네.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거리 출장을 다녀오면 이게 대중교통 타는 게 제일 힘듭니다. 아무튼 저는 다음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차를 아무데나 해놨더니 똥을 싸놨네요. 새똥. 하하.